자식된 도리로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요. 진짜 자식된 도리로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요. 엄마가 혼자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파트를 전세로 얻어들여서 혼자 사시면서 이제 손녀딸이 대학을 다니고 있어서 손녀딸하고 같이 사셨어요. 손녀딸은 뭐 매일 학교 나가서 있으니까 낮이고 밤이고 친구들이 그 집이 경로당이 된 거예요. 근데 그 중에 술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. 우리 엄마는 술을 못 먹는데 우리나라 말이 참 어렵다는 게 그때 느낀 게 의사한테도 가가지고 술을 먹으면 안 된다는 걸 내가 얘기를 해주시라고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 어르신 조금씩 먹는 거는 괜찮아요. 그러니까 이런 피트병에다가 막걸리를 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다 빨대를 꽂아 놓는 거야. 그래가지고 한 모금 쭉 빨고 가방에다 넣어놨다가 또 조금 있다 한 모금 빨고 그렇게 먹는 게 하루에 한 병을 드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음료수처럼.
음료수처럼. 근데 워낙 술을 분해하는 그 부분이 엄마고 저고 없어요. 이게 긴 시간 친구들하고 모여서 늘 그걸 먹으면 기분이 좋으시대요. 근데 알코올 중독이 된 거야. 막걸리를 한 모금씩 먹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의사가 조금씩 먹으라 그러는 거를 조금 하루 종일 그걸 먹으니까 밥을 안 드신 거예요.
조금 조금이 많아지는 거지.
그러니까 처음에는 알코올 중독으로 치매가 왔다 생각했는데 치매 가족 교육하고 하다가 보니까 알게 된 게 영양실조. 우리 엄마한테는 영양실조도 같이 있었어요. 왜냐하면 균형된 식사를 하지 않고 워낙 편식을 많이 하고 좋아하는 것만 먹고 체중도 그때 당시엔 36kg. 치매가 차라리 알코올 중독으로 치매가 왔을 땐 잘못된 습관이다 그랬는데 영양실조로 치매가 왔다 생각하니까 자식된 도리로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어요.
속상하지.